고.
난 친구가 있어요. 내 친구 카카는 장난꾸러기예요. 살금살금 뒤에서 소리를 지르며 나를 깜짝 놀라게 하죠. 여자친구들이 소꿉놀이하며 놀고 있으면 어느새 달려와 인형을 휙 빼앗아 도망가죠. 그래도 잘생긴 내 친구 카카가 좋아요.
난 친구가 있어요. 내 친구 코코는 깍쟁이 공주님이에요. 음식을 먹을 때도 좋아하는 것만 골라 먹어요. 친구들과 재미있게 놀다가도 갑자기 토라져서 가버려요. 내 친구 코코는 뭐든지 선생님께 고자질하기를 좋아해요. 그래도 난 예쁜 친구 코코가 좋아요. 우리는 좋은 친구가 될 거예요.